네, 안녕하세요. 이번 강의에서는 클래스에서 이제 비공개 속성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해볼 겁니다. 일단은 먼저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보죠. 일반적인 클래스, 기본적인 걸로. 매개변수는 뭐 name, 저번에 만들었던 대로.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쪽에서 마리아 뭐야, 여기서 뭐 매개 변수를 마리아 20살 부산시 뭐 센텀 뭐 city 이렇게 하고 마리아.name 하면은 마리아.name이 프린트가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여기서 이제 일단은 비공개 속성이란 여기서 속성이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잖아요. 그죠? 이게 속성이잖아요. 이 속성을 밖에서 못 쓰고 이제 안에서만 쓸 수 있는 것을 비공개 속성이라고 합니다. 비공개 속성을 만들 때는 이렇게 그대로 하나를 더 만들까요? 이걸 없애고 여기서 비공개 속성을 만들 때는 이제 셀프점 앞에다가 그 앞에 이 밑줄 두 개가 그어져 있어야지 이제 비공개 속성이 됩니다. 속성 이름은 그 비공개 아니 밑줄 두 개 뒤에 가는 그 이름이겠죠. 그리고 밑줄 두 개를 뒤에도 쓰면은 그거는 비공개 속성은 또 아니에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여기서 self name address하고 그럼 됐고, 여기서 이제 마리아 점, 아, 마리아에다가 person 집어넣고 여기서 뭐 마리아 20살 부산시 센텀시티, 그 다음에 1, 10, 100, 천만. 뭐 아, 참고로 wallet은 보시면은 여기 지갑, 뭐 돈 그런 걸 의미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보면은 돼요. 일단은 이건 오류 없이 잘 실행이 돼요. 오류가 없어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마리아 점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뭐 마이너스 만을 했다 치면은 이게 작동을 안 합니다. 오류가 나요. 보시면은 아, 여기다가 어드레스를 <laughs> 넣어야 되네요. 제가 언제 지웠지? 어쨌든 다시 실행을 하면은 네, 여기서 에러가 납니다. 이제 이게 비공개 속성인데 밖에서 불러버렸으니까 에러가 나는 거죠. 이렇게 비공개 속성은 뭐 밖에서 바꾸면은 위험한 뭐 그런 메모리를 다룰 때, 이제 그런 값들을 다룰 때, 그런 데이터를 다룰 때 이 비공개 속성을 많이 씁니다. 지금까지 뭐 클래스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강의부터는 뭐 클래스 뭐 속성 그리고 뭐 class method 그런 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강의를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